네, 안녕하십니까. 40대 1인 셀러 나도입니다. 오늘도 <laughs> 그냥 열심히 재밌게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 오전에 뭐 제품 들어온 거 발송 처리하고, 나한테 없는 것들 이제 위탁 같은 것들은 이제 오전에 발송하고, 아니 오전에 <laughs> 전산 처리하고, 이제 택배는 이제 한 3, 4시쯤에 이제 업체에서 보내주고, 그리고 내가 보낼 것들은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사무실 와가지고 5시 전에 접수를 하면 일단 이제 그 뭐 유통? 쇼핑몰? 쪽 일은 다 끝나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뭐 소싱도 해주고, 이제 제품 등록도 좀 해주고, 뭐 필요한 것들 있으면은 전화해서 이제 좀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렇게 뭐가 이게 그러니까 찾는 제품들이 있어. 고객들이 이 제품 없나요? 뭐 이 제품 뭐 사이즈 뭐 없나요? 묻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거의 같아. 거의 같아. 그러면은 그 브랜드를 다 뒤지지. 어제 전화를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laughs> 매장을 다 전화했어. 다. 안 받는 거 빼고 다 전화해가지고 품번 얘기해주고 사이즈 알려주고 있냐 없냐 가격은 얼마냐 다 확인해보고, 그것도 안 돼가지고 그 본사 전화해가지고 요거 제품 뭐 언제 출고되고 뭐 어디 얼마 남아있고 뭐 결국엔 못 구했어요. 결국엔 못 구했어. 단종. 작년에 생산을 마지막으로 뭐 했다는데, 올해는 뭐 계획이 없대요. 단종이지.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도매 제품이면은 계속 그냥 인기 있으면 이렇게 뽑아내겠는데, 생산을 하는데, 이 브랜드 제품은 인기가 이게 찾는 사람이 이렇게 인기가 좋은데 <laughs> 이렇게 잘 팔리는데 생산을 안 한대.
저만 이걸 판매해요. 저만. 딴 데 판매한 데가 없더라고. 운이 좋은 거지. 이런 또 이건 운이 좋은 케이스인데 이 왜 이래? 차 이렇게 <laughs> 잘 팔았지 또. 더 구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쉬워. 아, 근데 참 크림에 무슨 일이 있나? 왜냐면 크림이 보관 판매가 있어요. 보관 판매, 일반 판매, 그러니까 경매지. 경매 시스템 말고 제품을 크림 측에 보관을, 택배를 보내가지고 크림이 보관을 해주다가 판매가 되는. 판매자 입장에서는 보관비가 나가니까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보관을 하면은 고객들이 빠르게 제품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보관 판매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어쨌든 전에는 보관 판매가 인기가 좋았어. 나도 많이 집어넣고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워낙 이제 경쟁자가 많다 보니까 힘들어. 이제 보관 판매 넣기도 힘들고, 그래서 매크로 막 돌려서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했었는데, 갑자기 보관 판매가 잘 들어간다? <laughs> 갑자기? 희한하지? 저도 지금 패딩이랑 얘는 사람이 지나가는데 왜 가? 이상한 애네. 사람이 다 지나가고 가야지. <laughs> 건너서. 저도 패딩이랑 이렇게 겨울 의류, 긴팔, 그리고 베스트 이런 조끼를 집어넣는데 막 뜨가대. 처음에는 놀래가지고 들어갔다가 나왔어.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잘 뚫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했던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집이랑 창고에 이제 제품들이 많이 12월 달에 많이 왔어요. 12월 달에 구매를 많이 해가지고 1월 달에 온 것도 있고 해가지고 많이 찼단 말이야. 그래서 아, 이거 재고 너무 많은데? 이거 꽉 찼는데? 어떻게 뭐 팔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일단 딴 데를 좀 이렇게 대여를 해서 갖다 놓을까 했는데, KREAM 생각이 나서 눌러본 거야. 혹시나 들어가나? 들어가대. 근데 이 나이키 요 패딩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6월달인가 그때 몰라, 정가는 한 40만원 돈 되는 것 같아. 정가는 중요치 않죠. 근데 정가는 중요치 않은데 그거를 한 17만원 돈에 구매를 한 것 같아. 17만원 돈에 구매를 했고, 그리고 원래 계획은 <laughs> 한 내가 28만원 돈에 판매를 하려고 했어요, 겨울에. 그래서 6월 달에 구매를 하고 한 내가 11월 달 때부터 한 10월 달 말, 11월 달 그때부터 팔아 제껴가지고 1월 달쯤에는 다 팔겠다 싶었는데 계획이 빗나갔어. 안 팔리대. 안 팔려요. 신기하대. 와, 신기하게 안 팔리대. 와, 뭔 일 난 줄 알았어. 안 팔려. 다행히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크림이랑 포이즌이랑 이렇게 두 곳에서 판매되는 거를 위주로 구매를 해요. 제품을 구매를 할 때. 그래서 야, 이거 스토어에도 안 나가니까 일단은 크림으로 넘겨야 되겠다. 크림 그래서 몇 개 팔고 포이즌 몇 개 팔고 하여튼 안 나가. 그래서 계획대로 했으면 벌써 다 팔고 떠를 쳤어야 되는데,
시속 40km 단속 구간입니다.
또 패딩은 또 부피가 크잖아. 부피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39벌 남았거든? 39벌? 지금 이제 37벌 남았나? 39벌 남았지. 그게 남은 건데 장으로는 얼마 안 되는데 패딩이다 보니까 막 부피가 막 이만해. 박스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고민하다가 이제 크림에 넣었습니다. 보관 판매로. 쭉쭉쭉 들어가, 쭉쭉쭉 막 들어가. 그래가지고 그거 집어넣고 지금 크림에서 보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제 엊그저께인가 한 개 판매됐더라고, 보관으로. 근데 원래 보관 판매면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28만원 돈 뭐 내가 그 정도의 판매를 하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 지금 뭐 1월달이고 이제 늦었어요. 패딩 늦었어. <laughs> 내가 많이 늦었어 지금. 그래가지고 한 뭐 던지고 있어요. 20 얼마에 20만대 초반에 던지고 있는데, 던지다가 이제 올해 4월달까지 던져보고, 꽃샘추위까지 한번 바라보고, 그리고 또 혹시 뭐 알아? 어디 뭐 추운 지방 갈 때 또 솔직 구매하시라고 뒀다가 4월달쯤에 팔아보고 이제 그쯤에 또 뺄 거예요. 뺐다가 다시 9월달쯤에 보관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9월달 다시 한번 넣을 거야. 아, 이번에 스키가 인기가 없었나? 이게 스키 약간 스키 탈 때 입으면 좋은 옷인데 하얀색 이래가지고 <laughs> 화이트에다가 또 이렇게 이쁜 모양이 써가지고 참 잘 나갈 줄 알았는데, 그리고 KREAM 보관이 좋은 게 들어갔다가 나올 때 얘가 포장을 또 이쁘게 해줘. 포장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4월달에 뺀다. 뭐 제품이 판매가 안 돼가지고 뭐 빼게 된다. 빼가지고 그거 그냥 상태만 살짝 봐주고 9월달에 그대로 놓으면 돼. 그대로. 그리고 뭐 다른 데 또 판매가 되면은 그 판매 그 포장된 그대로 보내면 돼요. 뭐 어떤 분들은 KREAM 포장지니까 또 그걸 포장 가리해서 보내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이런 경우는 그냥 보내요. 오히려 KREAM 포장이 나보다 더 깔끔해. <laughs> 그래서 그냥 보내. 어제는 그래 보냈고, 뭐 베스트 조끼도 그냥 보내, 뭐 잘 들어가서 희한하대. 그래서 순간 제품이 많이 빠진 건가? 판매가 잘 돼가지고, 판매가 잘 돼서 많이 빠진 건가? 아니면은 포이즌으로 너무, 너무 넘어갔나? 많이 넘어갔나? <laughs> 저도 포이즌 보관 판매를 하거든요. 야, 이 뭐야, 얘. 막혀나면 안 돼. 나는 운전에 서툴러서 바로 가. 포이즌 판매 보관한 거는 판매를 다 했어요. 저번 달에. 아, 이번 달 초에 다 판매 끝났고, 나이키 의류, 아니, 나이키 의류, <laughs> 나이키 운동화. 그러니까 보관 판매하는 것들은 그냥 진짜 뭐 10,000원 뛰기? 10,000원 뛰기지, 그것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0,000원 뛰게 하는 거를 보내는데 객단가는 30,000원대,
과속 방지턱이
4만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몇 프로니 이게? 20% 되나? 부가세 환급 되는 거 그러니까 그건 계산 안 넣고, 일단 그런 건 계산 안 넣고 그냥 내가 넣고 거기 이제 수수료 15,000원 떼고 받을 때 그 차액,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0,000원 떼기를 보냈는데, 넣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또 경쟁이 붙어요. 그래서 가격이 막 떨어지지. 내가 떨구지. 그러면은 딱 진짜 5,000원, 5,000원 미만으로는 안 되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최소 5,000원 남기게, 보관 판매하더라도 최소 5,000원 남기도록. 그러니까 뭐 그래 5,000원 떼기지. 어떻게 보면. <laughs> 잘 팔면 10,000원 떼기고 못 팔면 5,000원 떼기 되는 거지. 부가세야 뭐 나중 일이고.
과속
보관 판매 넣을 때는 그 한 달 판매 수량 나오죠. 그거 한 400개, 300개 이상 인 것들만 나와요. 인 것들만. 그래야지 빨리 돌기 때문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판매가 많이 된 것들만 넣지. 당연한 얘기인가? <laughs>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 진짜 너 몇천 원 뛰기 할 거잖아. 몇천 원 뛰기 할 것들은 많아. 대신 나이키 가서 뭐 5쪽 사는데 몇천 원 뛰기 그건 안 하지. 그건 안 하는데, 뭐 왜냐면은 내가 오랜만에 매장 갔는데, 나이키 갔는데 이거 3,000원 뛰기야, 막 5,000원 뛰기야. 5개 살 수 있어. 안 사지. <laughs> 안 사지. 왜냐면 거기에 택배비 들어가야 되지. 그리고 뭐 내가 또 왔다 갔다 뭐 해야 되지. 뭐 또 나는 100%인데 포진이 또 싫어해가지고 검수 못 통과할 수 있잖아. 그럼 가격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몇천 원 뛰기 할 때는 나도 최대한 물량으로 승부하려고 그러고, 최대한 물량으로. 어차피 살 거, 어차피 보낼 거 물량으로 이렇게 많이 뛰어가지고 쑥 집어넣고. 그러면은 포진해서 판매를 해주니까.
무슨 얘기를 내가 하고 있지? 무슨 얘기를 지금. 파란불이다. 하여튼 그렇게. 뭐 지금 하여튼 그래서 아니 뭐 아까 크림 얘기로 돌아오면은 그래서 너무 잘 뚫려 지금 보관이. 신기하대.
잠시 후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의류를 막 이렇게 확인해봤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넣으려고 하다가 한 6벌을 추가로 또 넣었어요. 추가로. 늦게. 어젠가? 어제 넣은 것 같아. 어제 택배를 보냈지. 근데 참 나도 옷 보는 눈이 없었나 봐. 팔릴 만한 물건들이 없어. 옷은 많은데, 야, 제가 지금 옷은 잘 안 해요. 옷은 잘 안 하고, 이제 나도 이제 나만의 또 이게 있지, 이제 나도 나름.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나 봐. 막 이것저것 막 샀더라고. 싼 거. 가격표 보면 싸. 저렴해. 뭐 정가 대비 싸. 그러니까 보면은, 야, 내가 이거 정가 대비 뭐 예를 들어서 12만 9천 원을 3만 원에 샀어. 그러면 3만 원이 또 아니겠지. 3만 원에 또 뭐 추가 할인을 받았겠지. 근데 보면은 그때 쌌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이거 팔릴 물건이 아닌데 내가 왜 샀지? <laughs> 그러니까 싸다고 사면 안 돼. 싸다고 사면 안 되고, 비싸면은 내가 그 비싼 거 플러스 알파만큼 받을 수 있는 걸 사야 되고, 그러니까 싸다고 사면 안 돼. 싸다고. 내가 무조건 팔 수 있는 제품을 사야 되는데, 아, 참. 예전에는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싸면 좋은 줄 알고 사왔는데 참 멍청했지. 뭐 지금도 이게 똑똑한 건 아니지만. <laughs> 왜 이래? 왜 이렇게 쑥 들어와? 응? 그래, 넌 깜빡 꼈으니까. 아, 그래. <laughs> 나 운전 못해가지고 박는단 말이야.
그리고 그 며칠 전에 진짜 그 사촌 형이지. 사촌 형이랑 이제 전화 통화를 하는데 나보고, 그러니까 내 걱정들이 많아 다들. 야, 너 요즘에 힘들다고 하는데 자영업자 뭐 어떠냐, 뭐 괜찮냐, 막 힘들지. 작년 12월 달부터 판매가 거의 안 되니까 힘들지. 근데 뭐 어떡해. 견뎌야지. <laughs> 전화 오면은 괜찮다고 해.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근데 이런 와중에도 잘 파는 사람도 잘 팔아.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못 파는 거지. 또 잘 파는 데는 또 잘 팔아. 그거 얼마나 재밌어. 그러니까 고민을 쉬면 안 돼. 계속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팔아지지 이렇게 <laughs> 이거를 지금 험난한지 지금 이걸 어떻게 내가 헤쳐나갈까 계속 고민을 해야 돼. 그런 게 재미지 뭐. 그런 게. 아, 참 며칠 전에는 그러니까 유튜브 그 수익이 이제 받는 게 있잖아. 수익 받는 게 있는데 괜찮았어. 뭐 첫 달 뭐 15,000원, 그 다음 60만원, 그 다음 달은 한 30 얼마? 이번 달이지. 이번 달 초까지 30 얼마 했는데 갑자기 이게 또 컨텐츠 뭐 걸려가지고 수익 정지? 그래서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뭔 얘기냐? 그러니까 뭐 수익 창출되면 또 이게 날라온대. 그래서 아, 내가 또 이런 걸 당해보는구나. <laughs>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번 주에 또 황소 또 영상을 찍어봤어요. 처음으로. 처음이지. 별걸 다 해봤어 요즘에. <laughs> 술 여기다 할까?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헤쳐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뭐 머리 짱구 굴려가지고 어제도 또 재밌게 또 공부하다가 뭐 어쨌든 지금 또 마트로 왔는데 애들이 떡볶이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떡볶이 사가려고 재료를 사가지고 해줘야지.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